자동차를 살 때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이륜구동과 사륜구동. 요즘엔 세단 라인업에도 사륜구동이 많아졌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이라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이륜과 사륜의 차이를 아주 하나하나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륜구동과 사륜구동, 저는 개인적으로 차량을 구입할 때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었는데요. 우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륜과 사륜 선택에 있어 정답은 없습니다. 장단점도 다르고 운전자의 성향, 상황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뭐가 나온지 추천해 드린다기보다 쉽고 간단하고 확실하게 차이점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륜구동은 엔진에서 만들어진 동력을 앞쪽이나 뒤쪽 두 바퀴에만 전달하는 방식이고, 사륜구동은 네 바퀴 모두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특징만으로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이 안에서도 엔진의 배치에 따라서 더 세분하게 나뉘어지고 제조사별 특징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사려는 자동차가 어떤 방식인지 명확히 알고 비교하셔야 하는데요. 그럼 우선 이륜구동의 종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에프알 방식은 엔진이 자동차의 앞쪽에 있고 동력을 뒤쪽 바퀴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초기에는 주로 고급 외제차나 스포츠카에서 선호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요즘엔 제네시스에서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음, 단점은 실내 공간이 좁아지고 동력 손실이 커 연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죠. 에프에프 방식은 엔진이 자동차의 앞쪽에 있고 동력을 앞쪽 바퀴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실내 공간이 넓고 연비가 좋습니다. 국산 차량에서 대부분 선택하고 있는 방식인데요. 음, 단점은 무게와 동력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승차감과 운동 성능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죠. 알알 방식은 엔진이 자동차의 뒤쪽에 있고 동력을 뒤쪽 바퀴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엔진이 차체 뒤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넓게 빠지고 운동 성능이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편중돼 oversteer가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엠알은 엔진이 중앙에 있고 동력을 뒤쪽 바퀴로 전달하는 방식인데 주로 슈퍼카에 많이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코너링, 밸런스, 스피드, 가속력 등 유리한 점이 많지만 엔진의 위치로 인해 사 인승은 만들지 못합니다. 이번에는 사륜구동의 종류를 함께 살펴볼까요? 사륜구동은 엔진이 앞쪽에 위치하냐 뒤쪽에 위치하냐에 따라 알포 레이아웃, 엠포 레이아웃으로 나뉘는데요. 알포 레이아웃 방식은 엔진이 앞쪽에 위치해 무게중심도 앞쪽에 있어 등판 능력이 좋습니다. 반대로 엠포 레이아웃은 엔진이 뒤쪽에 위치하니까 무게중심은 그렇죠, 뒤쪽에 있어서 가속력이 좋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동력 분산식이라고 있는데요. 동력 분산식은 최근에 적용되는 방식으로 네 바퀴 모두에 모터가 장착돼 있어 powertrain이 소형화됩니다. 테슬라 모델 S에 적용된 게 대표적입니다. 지금까지는 엔진의 위치에 따른 종류를 알아보았는데요. 사륜구동은 또 항시 사륜이냐 필요할 때만 사륜인 상시 사륜이냐로 나눠집니다. 에이더블유디라고 불리는 상시 사륜구동은 노면 상황에 따라 이륜에서 사륜으로 구동력이 자동 분배되는 방식입니다. 포더블유디는 항시 사륜구동을 말하는데요. 로우 기어가 있고 이륜과 사륜이 모두 가능합니다. 이를 운전자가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으면 일시형 사륜, 파트타임 포더블유디이고, 수동으로 조작이 안되고 자동차가 실시간으로 배분하면 상시형 사륜, 풀타임 포더블유디입니다. 사륜구동의 장점은 네 개의 바퀴에 동력이 전달되기 때문에 눈길이나 빗길, 언덕길, 비포장에 강합니다. 이륜에 비해 코너링 성능이 좋고 캠핑을 즐기신다면 트레일러를 달고 주행하기에도 수월하죠. 단점으로는 차량 가격이 비싸며 연비가 조금 떨어집니다. 유지비 또한 이륜에 비해서 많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륜구동, 사륜구동의 차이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을 보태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사륜이 필수적인 분들이 있습니다. 험로나 비포장도로, 눈길, 빗길을 자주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사륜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런 환경이 아닌 분들은 이륜이냐 사륜이냐 선택이 어려우실 텐데요. 저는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웬만하면 사륜차를 구입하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이유는 안전입니다. 물론 차량가도 비싸고 연비도 떨어져 돈도 많이 들어가고 평상시에 사용할 일도 거의 없겠지만 빗길에 고속으로 달리다 이륜이었으면 미끄러져 사고 날 일을 사륜이라서 큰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다면, 이렇게 딱 한 번만 써먹을 수 있다면 전 돈값 이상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니 사륜 홍보대사 같지만 저의 의견은 참고만 하시고 각자의 상황에 맞는 방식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도 결정이 어렵다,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모두가딜러 전문가분들의 의견으로 상담 도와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더 현명하고 더 합리적인 신차 구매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